안녕하세요. 이거보다 크고 작은 참에서 십이 자리에서 백의 자릿수가 같은 수. 일, 이, 삼, 칠, 사, 팔이었지.
네.
일, 삼, 칠, 오, 오, 육, 육. 아, 십이 자리 백이 자리구나. 칠, 사니까 칠, 칠, 팔. 오케이?
네.
한 개. 팔, 팔. 팔 있어, 없어?
있어요.
근데 이게 칠, 칠, 팔도 있고 칠, 칠, 구도 있잖아.
네.
두 개. 팔, 팔, 영부터 그 열 개 있는 거 아니야?
네.
또 열 개잖아. 또 열 개잖아. 계속 열 개잖아.
표?
일, 일 안 되지, 이건.
네.
십, 이십, 삼십이 개.
오.
아이고, 죄송합니다. 칠, 칠, 영부터 구까지 있네요. 예?
네.
그러니까 사십 개가 되겠네요.
어허.